안녕하세요. 세레리아입니다. 우리가 원하는 꽃이 있어서 식물을 구입하게 되지요. 그런데 원하는 색상보다 꽃의 화색이 연하기도 하고 짙기도 해요. 그런 경우 왜 그런지 오늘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. 꽃이 핀 후 꽃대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우선 이 꽃들을 하나씩 볼까요? 살몬색, 살구색이라기도 하죠. 꽃이 피었고요. 이 하얀 개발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한 잎장에 꽃이 막 두 송이 핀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득 핀 거예요. 한 잎장에 꽃봉오리가 하나씩만 남겨놓으면 피는 시기가 조금씩 달라지면 하나 폈다가 지거든요. 그거 지고 그 옆에 거 피면 같이 이렇게 가득 필 때가 있어요. 베란다가 온도가 낮아서 이 작은 꽃봉오리는 다 필 수도 있고요. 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노란 꽃들 이제 먼저 핀 아이들은 이렇게 시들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 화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화색은 지금 보면 요것은 연하지요. 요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짙죠. 그리고 요거보다는 요게 좀 짙죠. 물론 구입 시기가 다 같은 것은 아니지만 요 화분과 요 화분은 같은 농원에서 동시에 구입했던 거예요. 여기에 한 화분 반 정도 놓고요. 여기가 너무 가득이라 나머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었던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화색이 좀 다릅니다. 꽃의 화색은 식물의 영양 상태라든지 아니면 식물의 잎장이나 줄기가 물을 얼만큼 먹고 있는지에 따라서도 다르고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체액의 농도에 따라서 다르고요. 광선의 양에 따라서 다르고요. 또 꽃이 피어있는 기간에 따라서도 달라요. 보겠습니다. 요것은 아마 제가 식물 많다 보면 구석에 있는 작은 화분은 가끔 물을 빼먹고 줘요. 그러다 보니까 요게 좀 말랐지요. 그래서 요것은 수분 공급이 조금 적게 된 아이인데요. 그러면 이 잎장의 체액의 농도가 짙어지면서 이렇게 꽃이 진하게 핍니다. 이 옆에 있는 아이하고 같은 꽃봉오리 상태도 보면 이렇게 비교해 볼까요? 요거랑 요거랑 꽃봉오리 상태가 완전히 화색이 다르죠. 이건 완전 짙은 노랑이죠. 그래서 요것은 체액의 농도가 짙어서 이럴 수도 있고요. 요거는 좀 분갈이한 지 좀 오래됐고 요것은 분갈이를 작년에 했으니까 흙의 영양 상태도 좀씩 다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체액이 진하니까 이렇게 진하게 피는 거예요.
그래서 영양 상태가 안 좋거나 물을 너무 과하게 줘도 이렇게 연하게 필 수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다르죠. 꽃의 화색이요. 완전히 다른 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다릅니다. 요 화분은 화색이 먼저 피었어요. 그래서 온도가 높으면 한 이틀, 3일 있다가 지지만 낮은 온도에서는 더 오랫동안 피어 있어요. 그래서 저희 베란다가 온도가 낮다 보니까 이 꽃이 굉장히 오래 피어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건 면접 펴서 며칠 며칠 피었던 거고요. 요것은 핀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요거와 요거의 꽃의 화색은 조금 다릅니다. 요게 좀 더 연하고요. 요것은 보통 뭐 하루 정도 피어 있거나 그런 거는 조금 짙게 피어 있고요. 그러니까 요것은 방금 핀 꽃은 좀 더 진해요. 같은 화분에서도 요것은 연하고 요것은 좀 더 진하죠. 보이시나요? 요거와 요거와 요거 화색이 좀 다르죠? 요게 더 진한 것은 요것은 여러 날 피어 있던 거예요. 비교를 해보느라고 화분을 좀 옮겨보았습니다. 요거는 화색이 살몬색 비슷하게 색깔이 폈죠. 그러면 이쪽을 한번 볼게요. 요거는 진합니다. 한눈에 보이시나요? 이게 이렇게 놓여 있었어요. 베란다에. 이렇게 놓여 있으면 여기는 베란다 광선을 잘 받죠. 저쪽은 아무래도 광선량이 적죠. 적기도 하니까 요건 먼저 펴서 여러 날 폈고요. 저것은 여러 날 피질 못했어요. 오늘 처음 꽃잎을 펼친 거고요. 요거는 여러 날 핀 거예요. 그래서 여러 날 핀 것은 이렇게 연하고요. 또 한번 돌려볼까요? 이렇게 방금 오늘 핀 아이들은 이렇게 짙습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 봉오리 말고 요거 보세요. 이렇게 짙지요. 그래서 같은 광선 양이라도 물론 뒤쪽이라 광선이 좀 약하기도 했지만 지금 첫날 핀 거와 이렇게 여러 날 핀 거 이렇게 이제 옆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옆으로 보면 요쪽이 좀 늦게 핀 아이들이고 요게 먼저 핀 아이들이에요. 좀 예쁘게 이렇게 생겼으면 모르는데 요거는 거의 핑크에 가깝죠. 이건 거의 시들 때가 됐어요. 완전히 세 개의 색이 다르죠. 대부분의 식물들은 시간이 지나면 화색이 연해지는데요. 물론 칠변화라는 식물이 있는데요. 식물이 이렇게 지나면서 화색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. 요것은 카랑코인데요. 이렇게 첫날은 이런 색이었다가 지나면서 이렇게 핑크색, 화색이 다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도 있어요. 요거는 오히려 더 진해졌죠. 나중에 오래된 게 진해지고 이렇게 처음 핀 건 하얀색으로 펴요. 이렇게 색이 달라지는 식물이 있는가 하면은 대부분은 화색이 연해집니다. 광선이 약하고 밤의 기온 좀 낮고 막 이러면 또 이렇게 진하게 피고요. 그래서 화색은 좀 다르고요.
식물의 꽃은 볕이 강하면 피는 날짜가 짧고요. 볕이 약하거나 온도가 낮으면 꽃이 피는 시간이 좀 더 길어져요. 대부분의 식물의 공통점이에요. 제가 오랫동안 식물 키우면서 그동안 제가 느꼈던 여러 가지 종에 상관없이 한 90% 이상이 모두 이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꽃이 약간 오므라지기 시작했을 때는 안 지저분한데 이렇게 완전 꽃의 색이 완전히 변했잖아요. 이런 곳은 제거하면 이 옆에 있는 이렇게 제거하면 옆에 있는 꽃봉오리가 또 부풀겠죠. 저는 꽃봉오리 이렇게 그대로 보존하는데요. 지금 이렇게 피고 또 부풀잖아요. 요것도 보면 요거 피고 또 이렇게 부풀죠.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요거를 꽃봉오리를 다 제거하면 또 핍니다. 꽃봉오리가 여기 이렇게 꽃봉오리가 하나씩 다 부풀었죠. 이렇게 꽃봉오리를 다 제거할게요. 여기는 시든 거 없는데 여기도 시든 거 있죠. 이렇게 다 제거하면 이렇게 꽃봉오리가 다 핍니다. 여기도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 부풀거든요. 그래서 그대로 꽃을 다 봐요. 지금 요 옆에 있는 거는 굉장히 지저분하죠. 그러면 요 지저분한 것도 한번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 송이 피었죠. 이렇게 조금 전에 하얀색 개발처럼 가득가득 피려면 꽃잎장에 하나씩 있어갖고는 그렇게 가득 피질 않아요. 하얀 것처럼. 왜냐하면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피기 때문에 동시에 피려면은 먼저 핀 애가 있어요. 그럼 그 입장에서는 꽃이 먼저 피고 시들기 때문에 꽃이 동시에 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하면 또 동시에 어느 순간에 같이 피는 애들이 또 생겨요. 두 개 피어 있죠? 저는 요 정도까지는 그냥 놔둡니다. 이렇게 가득 핀 것처럼 보이게요. 이렇게 모두 시든 꽃을 제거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래서 이렇게 제거하고 나니까 또 하나 가득 예쁜 꽃이 이렇게 가득 피었지요. 오랫동안 꽃을 보려면 한 잎장에 있는 꽃봉오리가 다 있어야 요 아이가 지면 요 아이가 피고 이러면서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어요. 저는 요 아이 이렇게 해서 꽃이 다 지고 나면 겨울에 또 거실에 들여놓으면 또 피더라고요. 한두 송이씩. 그래서 1월 초까지 이 게발선인장 꽃을 보는 것 같아요. 지금 11월이잖아요. 두 달 가까이 꽃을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은 취향에 따라 다른데요. 이 잎장을 튼튼하게 키울지, 근데 지금 잎장도 하나도 시들지 않고 굉장히 통통합니다. 이렇게 꽃 많이 피었어도요. 그래서 영양제 제대로 주고요. 물 정기적으로 주고요.
작은 화분은 저면하고요. 이건 너무 커서 저는 저면은 하지 않습니다. 안 그러면 너무 과습이 될 것 같아서요. 수분 증발이 좀 안 되는 긴 화분이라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 물주기법 이용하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조금씩 주다가 저면 대신에 그 대신 조금 더 한번 흠뻑 줄 땐 좀 더 있습니다. 좀 더 많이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재배하면 오랫동안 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저 벌써 2주 이상 이렇게 꽃 보고 있거든요. 이 식물을 재배하는 방법은 한 가지가 아니라 사람마다 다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식물들을 재배하시면 예쁜 꽃 오랫동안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